박수면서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할 수 있는 가장 큰 목소리로 이렇게 나아갑시다. 예수 이름이 셋, 넷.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다시 예수님 온 땅에 셋, 넷. 예수 이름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예수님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예수님 온 땅에 셋, 넷. 예수 선포됩니다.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다시 한번 예수님이 온 땅에 선포됩니다. 예수님 박수면서 선포돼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니 열방이 주께. 박수면서 하나님 기뻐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 나는야 둘 셋 넷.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어떻게도 사람들이 비웃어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다시 한번 나는야 one, two, three, four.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어떻게도 사람들이 비웃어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나의 왕 앞에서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다시 한번 나의 왕 앞에서 셋, 넷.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 나는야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어떻게 해도 사람들이 비웃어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의 왕 앞에서 셋, 넷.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나는야 에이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사람들이 비웃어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나나나 우리 목소리로 둘, 셋, 넷. 나나나나나나 난 에이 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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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다시 한번 나의 왕 앞에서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우리 작은 목소리로 나의 왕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 나는야 헤이 나는야 처럼 춤을 출 거야. 사람들이 비웃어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다시 한번 나는야 다윗처럼 one, two, three, four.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사람들이 비웃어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우리의 목소리를 주께 나아갑시다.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자, 우리 목소리로 앞에 나아갑시다. 다시 한번. 에이, 다른 생각 다른 아름답게 서로 서로 헤이 서로 서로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사랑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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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자, 여러분 목소리 고백할까요? 그 사랑 기억하게. 셋, 넷. 그 사랑 해주세요. 어, 안 들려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넷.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자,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셋, 넷. 다른 생각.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여러분이 할 때까지 다른 생각 다른 모습. 다른 생각 다 해주세요.
히즈쇼 바이블 챈트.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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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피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로마서 오 장 팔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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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로마서 오 장 팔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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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워보자. 우리가 아직 죄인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한 자기의 사랑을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자, 그럼 제대로 해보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다 외웠다.
그건 오해예요. 오늘은 자, 구원받으면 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구원받으면 끝이라는 제목. 여러분, 지난주 말씀 기억해 볼까요? 우리 안의 믿음은 우리가 노력하고 선택하는 것이다. 구원은 우리의 노력과 선택이다. 누가 주는 거예요? 이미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이 뭐라고 했지?
티켓? 아, 아니지. 기프트. 뭐라고 했지? 기프트. 어? 구원은 선물에게. 자, 구원과 믿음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거예요? 받는 거예요?
받는 거.
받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기프트가 뭐냐고? 선물이에요. 선물. 자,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안에 있는, 따라합시다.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은 안 한 친구들이 고개를 들라. 고개를 들라. 실명을 밝히기 전에 고개를 들라. 고개를 숙이지 마세요. 전도사님 설교가 길어요? 근데도 고개를 숙이면 어떡해? 바르게 앉고 고개를 들라. 네. 여러분들 얘기하는 거 있지? 누구만 잘하면 된다? 그렇지, 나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믿음은 내가 노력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오해 네 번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들어본 친구. 예수 믿고 안, 여기 다 안 들어봤어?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안 들어본 친구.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는 말 안 들어본 친구. 교회 왜 가야 돼요? 교회 가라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을 선물로 받으면 그 뒤에 말을 들어본 친구 있어요? 없어요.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에이, 시작. 에이, 시작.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어떻게 하라고? 너희 구원을 이루래요. 어? 이상하지 않아요?
뭐야, 엄청 이상한데?
구원을 이룬다?
어떻게 이뤄?
어라? 구원은 선물로 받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구원을 선물로 받는, 이 번 좀만 줄여주세요. 페이드를. 네. 구원을 너무 작게 주셨네. 너무 구원을 선물로 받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럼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이루라니요? 하나님이 다 안 줬다는 얘기예요? 이상하지 않아요? 구원은 뭘로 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받는 건데 바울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구원을 이루래요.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오해가 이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구원을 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성경은요, 구원을 두 가지로 얘기합니다. 몇 가지? 두 가지. 몇 가지? 첫 번째는 은혜로 받는 구원이에요. 이거 누가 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을 하면, 우리가 안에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예수 믿는다고 구원을 믿는다고 고백을 하면 하나님이 그때 우리의 구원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 재밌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믿음도 주시고 그 믿음으로 내가 예수 믿습니다 고백하면 그래 다 선물로 구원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우리가 완성시켜야 할 구원이 있어요. 그거는 우리가 완성해야 할 구원이에요. 우리는 뭐만 배웠어요? 은혜로 받는 구원만 배웠어요. 믿음으로 받는 구원만 배웠어요. 근데 이거 반쪽짜리, 오십 점짜리예요. 바울 목사님이 말씀하신 건 우리가 완성시켜야 할 구원이 있어요. 여러분, 전사님이 자주 얘기하죠. 왕자가 된 거지 이야기. 어느 날 왕이 지나가다가 자신을 닮은, 자기 아들을 닮은 거지를 발견합니다. 그래서 왕이 너무 그 거지가 불쌍해서 그 거지를 왕자로 삼았어요. 그럼 거지 이제 뭐가 됐어요? 왕자가 됐어요. 어제까지만 뭐, 어제까지도 뭐였는데? 거지였는데 갑자기 오늘 신분이 왕자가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거지의 옷을 버려야죠. 깨끗이 씻어야죠. 왕자가 하는 옷을 입고, 왕자가 하는 머리 스타일을 하고, 왕자가 하는 반지를 끼고 왕자가 되었어요. 근데 아직 우리의 거지의 왕, 이 왕자의 습관이 거지라면, 왕자가 된 거지가 계속 거지처럼 숟가락과 포크를 안 쓰고 손으로 쥐어 먹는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왕자가 된 거지가 밖에 나가 신하들한테 나 신하, 궁녀들에게 나 백 원만 줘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그럼 이렇게 이 아줌마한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엄마 안 돼요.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살면 안 돼. 거지가 된 왕자, 왕자가 된 거지는 거지처럼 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요? 그 왕은 더 이상 이제 거지가 아니라 왕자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누구야?
바울 목사님 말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따라갑시다. 시작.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울 목사님 말씀은 이루다, 구원을 성취하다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반쪽짜리 구원을 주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구원은 백 퍼센트 구원이에요. 내 신분이 바뀐 거예요. 죄인으로 살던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누구처럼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답게 사는 게 우리가 이루어야 할 구원입니다. 이것을 어려운 말로 성화라고 해요.
우리는 그동안 반쪽짜리 구원만 배웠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 자녀가 됩니다. 예수 믿으면 죄가 없어집니다. 네, 맞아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에요. 더 나아갈 것. 이제 너희가 하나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하는 거예요. 구원은 받는 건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내 안에 믿음이 생겼다? 그럼 끝이 아니에요. 시작이에요. 뭐의 시작이에요? 죄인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삶의 시작이에요. 여러분 안에 믿음이 요만큼이라도 씨앗이 있다면 여러분은 그때부터 누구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네. 우리 안에 믿음이 생기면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어디에서요? 여기서요? 교회에서 예배 나와서 찬양 열심히 부르고 기도 열심히 하고 말씀 가까이 보면 되나요? 아니요. 따라합시다. 내가 있는 모든 자리에서. 네, 내가 있는 모든 자리에서. 왜요? 여러분 여기 벗어나면 죄인이에요? 집에서도 하나님의 자녀예요. 가정에서 하나님의 자녀예요. 학교에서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가 이뤄가야 할 구원은, 완성해야 할 구원은 내가 있는 모든 자리에서 누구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나의 삶으로 완성하는 거예요. 에이, 저 사람이 무슨 교회 다녀. 그런 말 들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전도사님이 너무 안타까운 게 이거예요. 교회는 다니는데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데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교회는 다니는데 입에서 막 거친 말을 해요. 교회는 다니는데 너무나 이기적이에요. 교회는 다니는데 막 미워하고 막 그래요. 아니에요. 바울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구원을 너희 삶으로 완성시켜야. 이건 누구, 누가 해야 할 일이에요? 따라합시다. 내가 해야 할 일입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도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누구의 힘으로 할 수 있어요? 네. 따라합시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절대 할 수 없어요. 왜요? 우리는 거룩하게 살고 싶지 않기 때문에. 한준이 양보하고 싶어요?
한결 양보하고 싶어요? 친구가 막 짜증나게 하면 뭐부터 나와요? 욕부터 나와요. 그거 참을 수 있어요? 누구 힘으로 참는 거예요? 하나님의 힘으로. 왜요? 따라합시다. 내 예수님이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이 뭘 선물로 주셨어요? 성령님을 우리 안에 선물로 주셨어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저는 하나님 고민해봤어요. 왜 하나님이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왜 하나님이 예수님 믿으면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주셨을까? 네 힘으로 하지 마. 하나님의 힘으로 해. 네 힘으로 할 수 없어. 하나님 힘으로 할 수 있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멋지게 완성하는 친구들. 나이 어려다고, 나이 어리다고, 아직 몇 살 안 됐다고, 초등학생이라고 아무 상관없어요. 왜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나이 어리면 그리스도인 아니에요? 초등학교 일 학년이면 그리스도인 아니에요? 유치원 친구들은 그리스도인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 안에 있으면 다 그리스도인이에요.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을 천국에서 보기도, 보기도 원하지만 천국에서 하나님 여러분 보고 잘했다고 칭찬받는 멋지게 구원을 완성하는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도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 가족에서, 가정부터 내 누나에게, 내 형에게, 내 동생에게, 내 여동생에게, 오빠에게 다 포함합니다. 여러분 힘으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누구 힘으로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주신 힘으로 여러분의 구원을 완성하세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내가 되겠습니다. 언제부터요? 지금부터요. 여러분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선생님 따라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신 것처럼 내 힘으로 나의 구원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그 힘으로 내게 주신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하겠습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이사오나이다. 아멘.